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정보 앤 방첩티비에서 오늘은 중국 정보부 드디어 국정원의 반윤활동 지시, 중국 정보부와 민주연구원 컨넥션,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가 중국 대사가 부른다고 쪼로로 가가지고 중국 대사가 윤 대통령의 정치 일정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정치 행위에 대해서 비난을 한 거를 그대로 다 듣고 동조를 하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뉴스를 보니까 국정원에서 대통령이 결재를 한 인사 행위를 대통령이 다 뒤집어 엎었다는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미국에 주재하고 있는 국정원 책임자들을 다 귀국시켰다고 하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겁니다. 국정원은 정부 조직법상 대통령 직속기관입니다. 그런 대통령 직속기관에서 대통령의 뒤통수를 치는 행각을 벌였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이것은 국정원이 이미 대통령의 의중과는 관계없이 다른 누군가의 의중을 따르고 있다. 이런 반증된 증거입니다. 그럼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요? 바로 김대중이 정권을 잡은 다음부터 그렇게 된 겁니다. 김대중은 정권을 잡자마자 바로 청회 출신들의 장군들을 국정원장에 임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연달아서 세 명을 임명한 겁니다. 청죽회는 육군사관학교 조직인데 육군사관학교에 있는 청죽회란 클럽에 또 그 안에 비밀 조직이 따로 있는 겁니다. 그 비밀 조직원들이 간첩인 거예요. 그들이 군에 다 진출해가지고 군 요직을 다 장악했고 지금도 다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에는 김영삼이가 다 없애버렸고 같이 청죽회도 없애버렸다고 얘기를 하지만 겉으로 드러난 청죽회는 없어졌지만 그 안에 내부적으로 있는 비밀 조직은 지금도 국내에 있는 지하당과 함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 청죽회 출신 국정원장인 이종찬이 김대중의 장남 김홍일과 함께 안기부 요원들을 다 잘라내고 전라도 사람들을 갖다 앉히고 있는 와중에 장기 집권하기 위해서 한나라당의 이회창 총재가 북한에 돈을 주고 휴전선에서 총을 쏴달라 이런 부탁을 했다는 사실을 조작을 해가지고 기소를 해서 재판하는 도중에 한나라당의 반발로 인해가지고 증거가 부족하게 되자 관련된 북한 요원을 중국에서 납치해서 안기부에서 고문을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전 안기부 요원들과 연계된 공작원이 이거를 다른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이종찬과 김홍일은 다른 북한 요원을 납치해서 안기부에서 고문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김홍일은 과거 중앙정보부에서 지 아비인 김대중과 자기를 잡아다가 그렇게 고문을 해가지고 둘이서 다리를 못 쓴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댔던 인간이 거꾸로 중국에 가서 제삼 국인 중국에 가서 제삼 국인 북한 사람을 안기부로 잡아다 고문을 한 겁니다. 지금은 김홍일이는 죽었지만 이종찬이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잘못 잡혀온 북한 요원 최인수가 아무리 고문을 해도 모르는 사실을 얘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문을 하던 고문 기술자들이 아무래도 낌새가 이상하다. 그렇게 해서 고문을 중단하고 옆방에 가서 회의를 하는 사이에 이 최인수가 도망을 간 겁니다. 한나라당으로 도주를 했는데 그날 토요일이기 때문에 웰빙당인 한나라당에서는 당직도 안 세운 겁니다. 그날 당직을 세웠으면 대한민국 역사가 확 바뀐 겁니다. 그래서 최인수는 중앙일보사로 다시 도주를 했던 거죠. 그렇게 해서 비밀이 조금씩 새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최인수를 중국으로 되돌려 보냈을 때 이 최인수가 중국으로 갈 때 한국 주민등록증을 만들어주고 십만 달러를 줬습니다. 가서 쓰라고. 이 최인수가 그 십만 달러를 물쓰듯이 쓰다가 중국 정보부에게 걸린 겁니다. 최인수가 갖고 있던 그 십만 달러는 최인수가 북한의 골동품을 남한에 몰래 팔던 그런 요직을 갖고 있던 공작원인데 그 공식적인 비용은 북한 정부에 상납을 하고 남은 돈은 지가 먹는 건데 그 십만 달러가 바로 자기의 남은 돈이었기 때문에 물쓰듯이 쓴 겁니다. 그때 북한 경찰관들의 한 달 월급이 이십 불일 때니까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실 겁니다. 중국은 최인수를 통해서 모든 비밀을 알고 딱 공작 계획을 세웠다가 이종찬이를 잘라내고 천용택이를 임명해가지고 천용택이 취임식을 하는 날 바로 그 시간에 중국에 있는 안기부원들과 정보사 요원들을 싹 다 구속을 시켜버린 겁니다. 간첩 혐의로. 그래서 천용택이 부랴부랴 중국 정보부로 가서 열흘 이상 머무르면서 협상을 해가지고 구속된 안기부 요원들과 정보사 요원들을 다 데리고 오면서 바로 중국 정부가 요구한 정보부 내에 있는 정치정보 주권을 중국에다 양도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김대중이 바로 국가경영전략연구소라는 기관을 설립해 놓은, 당시 국정원에는 국가경영전략연구원이라는 소속 기관이 있었습니다. 그것과 이름을 똑같이 만들고 뒤에 연구원을 연구소로만 해놓은 겁니다. 헷갈리게 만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중국이 공작을 시작할 때 사용하라고 만든 기관인데 그게 바로 지금의 민주연구원입니다. 물론 이 사실을 중국은 북한에도 통보해서 김정일이가 제일 연평해전을 일부러 일으켜가지고 두들겨 맞은 다음에 김대중을 불러들여서 만든 결과가 바로 육일오 회담이고, 그것을 남한에서는 햇볕 정책이라고 꾸며내지만 돈을 갖다 바치는 그런 회담이었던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국정원의 모든 조직들이 북한과 중국으로 갈갈이 찢겨져 나가서 귀속돼 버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대한민국에는 정치 공작이 끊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정원이 못하는 것을 중국 정보부가 지금까지 했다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지금 한창 떠들고 있는 여자 국회의원이 방통위원장 후보에게 뭐 어떤 서류를 국정원에서 들고 나왔니 어쩌니 이런 일들이 국정원에 간첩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국정원 댓글 사건도 똑같은 겁니다. 지금 시간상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얼마 전에 있었던 중국 가짜 경찰서 사건도 국정원에서 현행법으로 더 이상 처벌할 수 없다고 딱 결론을 내려서 수사를 못하게 막았죠. 가장 대표적인 게 박근혜 제거 당시 공작원 이십일 호로 이름을 날렸던 양정철이가 사일오 총선 때 중국을 방문해가지고 중국에서 전자개표기 시스템, 투표용지 이런 거를 다 갖고 들어온 거. 그리고 중국 사람들을 선거관리위원으로 임명, 임시직이 아니면 정식 위원이죠. 그 사람이 바로 선거관리위원회 비상임 이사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전자개표기 대표들 백 명이 바로 한중 국회의원 연맹의 의원들입니다. 제가 이런 거를 귀동냥으로 들은 것도 많지만 직접 관여하거나 도와준 분도 많이 있습니다. 임동원 원장 시절에 북한 장성들이 영변 핵기지와 인근에 있는 화학기지 그리고 핵실험을 한 한 사발을 딱 준비를 해놨는데 김대중이가 북파 공작원들의 북파를 중단을 시키는 바람에 그걸 남한으로 보내질 못한 겁니다. 그래서 북한 장성들이 이연길 씨를 단독으로 불러서 그걸 전달해가지고 이연길 씨가 그걸 가지고 국정원으로 간 겁니다. 임동원 원장 시절입니다. 그 날짜도 김대중이 노벨상 수상하기 일주일 열흘 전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국정원에서는 김대중에게 보고를 했죠. 북한에서 이런 걸 보내서 가져왔다. 그러니까 김대중이가 임동원에게 절대로 받으면 안 된다. 이렇게 명령을 내려서 임동원이가 경비병들에게 문 잠그고 열어주지 마. 이렇게 또 명령을 내렸고, 그래서 이연길 씨가 그걸 들고 국정원 문 앞에서 열흘 정도를 기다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국정원 상부층에서는 그 기밀 서류를 본 적은 없죠. 얘기만 들은 거죠. 그거를 저는 봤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제가 미국으로 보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 열흘 정도 있다 보니까 당시 관여했던 정보부 요원들이 큰일 났습니다. 지금 김대중이가 노벨상을 받았답니다. 이런 전화를 해왔기 때문에 날짜도 정확하게 제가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김대중의 북한 요원 납치를 제가 계속 북한 경찰이라는 용어를 쓰는 것은 바로 그 당시에 정보부 요원들이 저에게 북한 경찰을 납치해왔다고 이야기를 그대로 해줬기 때문에 딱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북한 난수방송을 할 때 바로 북한에 가서 북한 정보 요원들을 만났던 겁니다. 그리고 입금 약속을 하고 귀국을 했고, 박근혜를 제거한 다음에 박근혜 집이니 미르재단 돈이니 이런 걸 싹 다 뺏어가지고 북한으로 보낸 것도 맞습니다. 그런 거를 전부 다 민주연구원에서 했다는 말씀을 제가 확신 있게 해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태원의 골목 학살 사건도 그런 학살이 일어나기 한 달 전부터 씨지로 영화를 똑같이 만들어 놨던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고가 날 거를 한 달 전에 영화를 찍어놨겠습니까? 그거를 사고가 나는 동시에 씨엔엔이나 에이에프피 통신으로 외신으로 보냈던 것이 바로 그 조직들인 것. 그리고 그것은 저들이 장악하고 있는 나주에 있는 인터넷 진흥원의 서버를 열어서 다 했던 겁니다. 이야기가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기회에 또 이야기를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을 좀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일단은 좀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